구독! 좋아요! Let's get it! 아, 네, 안녕하세요. 성난여친 여러분. 모델 김성찬입니다. Let's get it. 네. 오빠는 지금 여기가 행사장에 왔는데 페스티벌 행사장이에요. 근데 그 전에 이제 에비뉴 준호에서 박효시 실장님과 해안 팀장님께서, 아, 죄송해요. 실장님이죠. 네. 너무 멋진 멋짐을 받고 헤어 메이크업 받고 지금 현장에 도착했고요. 또 이제 감사하게도 여기 보시면, 네, nba, 네, 이게 nba 착장이죠. 네. 네, 여기서 감사하게도 이제 초대해 주셔가지고 오빠가 지금 왔는데, 이제 행사장 이름이 버저비트 페스티벌이에요. 한국의 래퍼분들께서 공연하는 행사장에 왔으니까 한번 공연을 보러 가겠습니다. Let's get it. 오늘의 좀 컨셉이 힙합이라서 좀 눈을 보여주면 안 돼요. 성난여친 저 입만 보세요. 오빠는 지금 행사장에 와, 와가지고 대행사분께서 네, 티켓팅을 이제 받아야 돼가지고 저희는 팔, 팔찌부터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et it. 네, 지금 스태프분들께서 팔찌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여기 보면 또 이제 감사하게도 초대해 주셔서 선물을 또 이게 또 작게나마 드렸네요. 네, 오빠가 감독님과 작가님 거를 챙기겠습니다. 네, 성난여친 오빠는 지금 입장 전에 여기 살짝 이제 느바 스타일, 네, 여기 분께서도 오셨는데 어, 살짝, 살짝 이제 포토월이니까 이런 식으로, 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et it. 공도 주셨어요. 다시 찍어보겠습니다. 여기 모자 맛집, 맛집이죠. 모자 맛집이고, 네, 느바 삼천만큼 사랑해 nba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기 핫한 래퍼분들이 너무나 많이 오셔서 공연을 하시기 때문에 어, 너무 시민 여러분들도 너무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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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를 본사에서 말씀 마련을 해주셔서 자리를 오더만 해서 좀 앉아 있겠습니다. 확실히 현장에 사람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nba, nba.
사랑합니다. 성난여친 오빠는 제이 체육관 가가지고 네, 다른 래퍼분들 좀 보려고 했는데 지금 어, 사고의 위험이 있어서 입장을 제한을 시키고 있, 다고 합니다. 네, 뭔가 클럽 같기도 하고. 입니다. 저는 네, 여기 엔비에이에서 초대해 주셔서 왔고 많은 래퍼분들이 계시지만 저는 이제 힙합을 좀 사랑하고 랩도 좋아하기 때문에 모든 아티스트 분들을 보러 왔습니다. 네, 딱히 뭐 누구를 정해서 온 건 아닌데 그냥 랩을 좋아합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대만 사랑합니다. 네, 성난여친 오빠는 지금 이제 제이 체육관으로 들어가서 다른 래퍼분들을 좀 영접 좀 하고 푸처앤선 좀 하고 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Let's get it.
길어 문자를 썼다 고쳤다 하다가 아쉬워 방금 보낸 문자가 답장을 기다리는 이 시간이 너무 안절부절 못하는 내 모습이 안타까워서
네, 자이언티 형님을 개인적으로 한 두 번을 뵌 적이 있는데 정말 어, 성격도 좋으십니다.
빨간 불이 켜져서 꼼짝 못하고 다시 걸려서 난 끌리는 건 이상으로 저걸 어째 네 번째 손가락에.
아, 또 성난여친 오빠가 밥을 못 먹었는데 우리 작가님께서 호두 과자를 또, 네, 근데 이제 천안 건 아닌데 또 호두, 호두 과자 하면 천안이죠. 근데 또 성찬이를 생각해서 이렇게 간식을 또 준비해 주셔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et's get it. 감사합니다, 작가님.
목소리가 많이 가늘어진 크러쉬. 사실 난 아무렇지도 않아.
어, 네, 성난여친 오빠는 지금 몬스터 부스에 와 있는데요. 네, 페스티벌이다 보니까 에너지 드링크를 좀 먹고 어, 여기 이 행사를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와, 몬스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에너지 드링크 같은 부분은 어, 레드불루나 막 핫식스 이런 거보다는 개인적으로 몬스터를 되게 좋아합니다. 진짜 이거는 리얼입니다.
뭐 할 것 같아요? Say what? 디제이 Baby Now! 뭐, 뭐죠? 그냥 합시다. 괜찮아요.
한 번 더 디제이 Baby Now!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한 명 한 명 오늘 제가 좋은 추억 그리고 행복한 기억 만들어드리고 갈 테니까 여러분들도 나에게 오늘 행복한 기억 줄 수 있겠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네, 성난여친 오빠는 지금 방금 페스티벌이 끝나서 나왔는데 어, 오늘 엔비에이에서 주최하는 이제 버저비트 페스티벌에 초대해 주셔가지고 좀 재밌게 즐기고 가는데 어, 다음에도 또 초대해 주시면 제가 또 재밌게 와서 즐기고 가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Let's get it! 성난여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봐요.
Ready, action.